저분.
이어폰 끼고 가니까.
어, 그냥 쫓아가야 돼. <laughs>
다 끼고 음악 들어봐 뭐 들리가?
이어폰 이거 그거 두 개 쓰는 거 위험한 거요.
서산 백 킬로미터요? <laughs>
응. 아, 재밌어. 그거 가야산.
아침에 일곱 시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어제 공주 그란폰도 콩구간 그냥 있댔는데 뭐 콩구간보다 그냥 탈라고 엠티비.
옆에서 동네에서 하니까 그냥
하나나 이렇게 몇 바퀴 도는 거.
여기도 저 대회 할만하네.
여기는 대회하면 안 돼.
아니 여기 여기는 갈림길이 많고 사람들이 많아서 안 되지.
여기는 사, 응, 사람 많아서 하면
사람이 많아가지고 여기서 대회하면 완전
그럼.
세동 싱글, 음. 세동 임도 싱글에서 하면 돼.
거기 한번 보세요. 거기는 진짜 대회 코스야.
그러니까 이렇게 숏게임들을 앞으로 한다고. 왜냐하면 도로 해놓은 거는 막으니까 민원이 생기니까.
왼쪽, 자 오른쪽. 와, 꽃이 꽃이 길이 됐어. 그늘이 다 있어서 좋지. 꽃비 날리고. 어, 사람이 좀 줄은 것 같다 아까보다. 대산부터 시작했대잖아 언니는. 큰 산에서 시작한 언니야. 많이 넘어졌어? 어? 나는 여기를 못 올라갈 텐데. 으쌰. 올라오세요. <laughs> 나는 포기. 언니 다시 내려갔어. 도전한다고. 와, 역, 역시.
아까 눌렀는데 아니 밖에 어디 찾았는데 끝까지 올라가죠.
어. <laughs> 여기로 내려갈 거야 이제. 여기로 다운. 따라가 언니. 난 뒤에 갈게.
나 올라왔어, 마니케.
와, 언니 먼저 가. 먼저 가. Go go. <laughs> 언니 거기서 갈 거야? 먼저 가? 감사합니다. 미안. 미안. <laughs> 미안. 왼쪽으로 내려가야 돼 언니.
왼쪽 왼쪽.
계속 내려갈 거야 이제. 여기 어려운 길이 별로 없어. 그냥,
내줄 데 없어, 내줄 데 없어.
아,
가,
그냥 쭉 가.
계속 직진이야?
가, 가, 가.
어, 계속 직진. 내가 따라가. 가, 가, 가. 조심해. 오케이.
쭉 따라오세요. 가! 다 왔어, 이제. 다 내려왔어요. 우회전. 여기 조심히 내려오세요, 이제. 여기는 어렵지 않아요. 천천히. 왼쪽으로 갈게요. 그지? 나는 출근하는 길이 되게 좋아. 이런 야시, 야생림이 있다는 게 아침에 출근하는 거 되게 좋아, 여기. 출근길이 너무 좋다고.
그렇지.
어.
아, 재밌어.
저 앞에서 우회전 할 거야, 언니?
도로는 막 떼어붙이잖아.
어?
도로보다 뛰는 게 재밌지 않냐?
그럼.
아기자기하고?
아니야, 아니야. 물 말랐어. 요새 물 말랐더라고, 여기. 달려! 달려! 조심. <laughs> 지나갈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뭐요? 여기 앞에 개 풀렸을 수도 있어. 개 잘 봐라. 개 풀려 있으면 빨리 가야 돼. 조심. 여기 개. 어? 저번에 아침에 개 풀려가지고 나 여기서 맨날 개가 쫓아와가지고 여기서 미친 듯이 뛰어가. 어, 이렇게 이 집에 개를 풀어놔가지고.
아까 넘어져가지고.
아까 넘어졌어, 언니?
누님 가민 돌려 가민.
<laughs>
이게 뭐예요 가민?
가민이 고개를 돌리고 있어. 가자! 여기 조심해. 우들투더라도 그래도 여기 또. 으아, 씨. 정수원.
아이고.
아이고야. 거기가 단차가 살짝 있으면서 잘못 딱 바퀴 들어가면 거기가 넘어지거든. 와, 꽃빛.
아, 뒤에 와.
아,
이렇게 재밌으니까 더 좋네. 아?
아니 코스 자체가 괜찮아.
이 저기는 길을 잃어. <laughs> 길을 잃어.
그렇지, 이러면서 알바하는 거야.
어, 알바 계속 해야 돼, 저기는. 알바 엄청 해, 저기. 직진. 여기 언니, 언니, 도로로. 우회전 할 거예요.
여기가, 여기가 대학교야?
여기, 여기. 여기 건, 건양대. 건양대. 이제 올라갈 거예요, 계속.
화이팅!
화이팅! 어, 우와. 어, 죄송합니다. 네. 가자. 가자. 오케이. 여기 왼쪽 타고 올라와, 언니. 금방 오네, 언니. 여기 미션 uphill이거든? 언니가 먼저 올라가. 나는 중간에 꼭 걸려. 저 끝까지 올라가. 근데 중간에 약간 턱이 있어서 난 맨날 거기를 못 올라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렇지, 거기. 네, 거기가 안 돼, 아직. 에이씨. 어, 주세요. 자, 올라가셔요. 이제 여기서부터 거의 내려, 언니, 내려가는 길이야. 이제 uphill 없어. 이제 다
여기서 힘이 딸리죠?
어.
그래서.
아니, 거기, 거기는 단차 있는 데는 올라왔어.
살짝 단차가 그래.
네, 여기. 네.
올라왔는데, 여기,
맞아.
다 지쳐서 그래. 이제 힘 좀 들지.
아이고, 아이고, 언니. <laughs> 힘들어, 언니.
예, 힘들어 지금.
버리게 생겼는데, 언니?
어, 아니,
에.
재밌으면서.
여기 살, 왜 그래?
<laughs> 아, 왜 그래?
오늘 여러 가지 보여줘.
<laughs> 아니, 오늘, 오늘 진짜 왜 그러신데?
오늘 어.
여기 봐, 언니. 아, 그게 멋있는 거예요? 아, 이제 더워졌어.
더워.
응. 언니, 언니
주, 주체를 못하고 있네, 자전거를.
자전거 좀 냅두자.
지금 패, 패대기 치기 직전인데?
그래.
내리막이 제일 조심해.
야, 진짜 대단한 아줌마들이다.
<laughs> 그러니까
인정한다, 내가.
말해야 될 것 같아.
아까 얘는 얘 같은 경우는 성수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어, 어, 그렇게, 어, 어, 그런다며.
네.
이게 아침 코스.
정말 아침에.
하여튼간에 그 팔 부러지고 나서 로라는 많이 탔어. 그 바람에.
아, 그래도 다행이네.
어.
어, 지금, 지금.
그때부터 이제 완전 브레이크 잡는 거야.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난리 나는 거지.
내려가봤자
마지막.
마지막 uphill. 나 올라가? 먼저 가? 옆에 물길 잘 가. 저 길이 하나 생겼더라. 와, 씨. 난 거기로 안 가. 나는 왼쪽으로 갈 거야. 오른쪽으로 내려가. 산을 올라가면 안 돼. 다 왔어요. 왼쪽. 여기서, 여기서 조금만 내려가면 돼. 와, 푸릇푸릇하다. 어, 아까 갔던 길 아니야. 이제 여기서부터 싱글 트랙 언니가 먼저 들어가. 따라 들어가. 내 뒤에 따라갈게. 우회전. 우회전 할 거야, 여기서. 오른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올라가.
자, 자, 힘내고. 저!
어이구, 조심. 네, 먼저 할게, 언니.
오른쪽으로 가. 아,
아, 여기서 한번 보고 가야겠다.
태워볼라구만.
아, 올라온다고?
파이팅!
왜 뭐, 문제 있어, 언니? 여긴 난 끌바. 오, 역시.
알았어, 알았어.
아. 앞에서 언니 하나 올라가는 데 있어. 브레이크, 기아 좀 내려서 와. 가볍게 해서 올라와. 이제 다운이야, 언니. 우회전. 어? 여기도 괜찮지?
거의 탈만하잖아.
응. 좋아. 코스 자체가 좋아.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다 임도.
아,
<laughs>
아, 코스 재미난 데인데.
그죠?
좋죠?
어.
여기도 괜찮죠?
거의 탈만하고 재밌어.
어.
응, 거의 내릴 데 없이.
음.
정신이 사납습니다, 진짜.
알람이다. 출근 알람이신가, 언니?
아니.
예.
가시죠.
산이어서 쉬지도 못해 시끄러워.
이제 저 앞에 산이요. 임도.
저기.
저 앞에 보이는 산. 삼거리에서 쉬었다 갈까? 저 위에 삼거리 있어, 언니. 좀 더 올라가면 있어. 상도 더 위에. 원수산 다치고. 아유, 작년에 일 많았네. 이제 숲으로 들어가. 여기서 쉬었다 가요. 오케이. 안 길어. 그냥 가면 돼, 언니. 아니네, 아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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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잉규 선생님 아닙니까?
예. 아, 예.
아, 동영상 잘 보고 있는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하.
<laughs>
야, 구독자다, 구독자.
아, <laughs>
아,
예, 구독자, 구독자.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구독자.
아유, 반갑습니다.
예.
<laughs>
안녕하세요.
그 앞에 신 분 이분이신가?
네, 저요.
예.
타시던데?
에?
<laughs> 따고요, 따고.
아, 맞아, 맞아.
예, 따고.
맨날 넘어져.
<laughs>
근데 티타 형님도 막 타시잖아요.
예, 예,
어, 잘 타시는데요?
오늘 전기, 전기.
<laughs>
갑시다.
잘 타세요.
예.
네, 가세요.
다음에 한번 내리시면 같이 한번 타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저것도 전기네, 저것도.
안전 라이딩 하세요.
예, 전기, 전기.
아니, 여자분은
<laughs> 만나요. 이따가 만나요.
같은 길이야. 근데 저기가 좀 더 빨라. 짧아서. 좀만 더 올라가면 돼요. 시멘차.
아,
스트레스. 에? 다 왔어, 언니. 끝이야, 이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청 잘 타셔. 같이 가. 다운이에요, 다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신나지? 재밌지? 여기 다운 되게 재밌어, 언니. 여기? 여기서 기다리면 안 돼. 가세요. 반갑습니다. 네.
멋지십니다.
화이팅.
구독자.
아, 고맙습니다. 가세요. 잘 타세요. 조심히 타세요. <laughs>
막걸리를 드셔야지.
근데 그걸 완전 막아버렸더라고. 철망을 완전 쳤어. 와, 뜨겁다.